제 사랑 들렸네요.
아, 너 틀린 거 없어? 노린 거 같아. 뭐야?
당황했잖아.
와, 나 캔디샵으로 데뷔하고 무대 틀린 거 처음이에요.
진실의 여부를. 너 틀렸어?
와.
어디 틀렸는데?
괜찮아, 그럴 수 있지.
Don't Cry 하고 몸이 저절로 여기로 가더라고요.
잘했어, 잘했어.
생각해보니까 어제 내가 췄던 춤에 이런 느낌이더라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큰.
아, 야, 헷갈리면 하네.
어제 춤을 너무 열심히 췄어.
맞아. 맞긴 해. 말이 없어? 아, 원래 없어?
아,
몸이 저절로 여기로 반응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되게, 되게 귀한 무대가 되겠어요.
잘했어.
<laughs> 아, 부끄러워.
하나밖에 없.
아, 어쩐지. 갑자기 너가 왜 여기 있었다 했다.
괜찮아요. 재밌었어요?
당황.
오케이.
<laughs>
귀엽게 눈 감아주세요, 여러분.
재밌었다.
<laughs> 리더 씨 왜 말 안 하세요?
아, 리더인 제가 틀려서 좀 아쉽네요.
멘탈 잡으시고요. 멘탈 잡으시고요.
그래도 리더로서 집중을 해야겠죠?
괜찮습니다. 예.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희 무대.
아니, 진짜 오랜만에 저희도 Girls Don't Cry 추는 거예요, 사실은. 네. <laughs> 네, 그래요.
틀린 거 티 많이 안 났죠?
걱정 말아요.
만족했어요. 만족했어요? 아, 오케이.
걱정 말아요.
오케이. 그럼 다행이네요. 그럼 각자 소감 말해볼까요?
네, 리더부터.
아, 리더부터.
네, 아니 오늘 막내부터 할까요?
막내 누구예요?
여기 있잖아요.
손 한번 주세요.
우리 막내.
아, 저요? 뭐 없음. <laughs> 네, 저는 오늘 엄청 저희 오랜만에 팬싸하는 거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엄청 엄청 반가웠고 또 우리 새로 오신 분이 두 분이나 계셨어요.
오, 예리하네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새로운 분들 맞이해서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너무 덥잖아요, 날씨가. 그래서 막 아프고 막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인정.
그래서 밥 잘 챙겨 먹고 막 열사병 이런 거 걸려서 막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잘, 네, 물 많이 마시고 막 옆에서 조언해 주는데요. 막 물 많이 마시라고 막. 네, 그래서 물 많이 마시고 아프지 말고 저희도 열심히 연습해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
예. 자, 줄리아.
아, 네, 일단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되게 날씨도 덥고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되게 오시는 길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요즘 비가 엄청 왔다 안 왔다 하니까 꼭 우산 챙겨 다니시고 그리고 비 진짜 많이 오니까 꼭 조심하시고 항상 저희 생각해주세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후! 네, 굉장히 오랜만에 뭔가 팬싸를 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만나서 더 뭔가 보고 싶었고요. 더 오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네? <laughs> 아니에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알겠죠?
좋아요. 빨리 만날 수 있.
오늘도 맛있는 거 드세요.
이런 불타는 일요일, 황금 같은 일요일에 너무 와줘서 고맙고요. 저의 귀한 인생에 남을 무대를 봐주셔서 너무 <laughs> 고맙고, 그리고 튤립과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너 내가 언급하면
<laughs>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왜냐 제가 그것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해.
아니야. 자, 지워, 여기.
지워.
지워.
띵.
다시, 다시.
그리고 오늘 회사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뭔가 팬분들이랑 게임도 하고 저희 멤버들이랑도 게임도 하고 그리고 여러 곳에서 오셨는데 저희가 여러분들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서 콘서트를 한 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꼭 같이 했어줘야 돼요. 꼭 같이 있어요. 알았죠? 네. 고마워요. <laughs> 그럼 저희 인사하고 마쳐볼까요?
아니에요.
우리 막내!
아쉬워요.
말해보세요. 막내 뭐요?
막내! 저도 싫어요. <laughs> 저도 가기 싫어요.
네.
그럼 인사를 해볼까요? 지금까지 캔디샵이었습니다. 안녕!
아, 근데 우리 점액추 안 해드렸어.
만.
오늘의 점액추 냉면.
냉면?
냉면.
냉면?
오케이.
오케이, 냉면.
냉면 좋다.
냉면에.
근데 궁금한 거 이거 충전하는 거예요?
여기 옆에 충전기 있어요.
맞아요. 모밀 어때요? 그럼 냉모밀. 냉모밀에 돈가스 드세요.
좋다. 맛있겠다. 그냥 꼭 드세요.
네. 아, 닭발, 닭발.
그건 야식. 좋다.
아, 약발, 약발이래.
닭발에 계란찜, 닭발 떡볶이, 고추 무침,
떡볶이.
<laughs> 야식이랑 닭발이라서.
주먹밥까지. 야무지게 드세요, 여러분.
네, 그렇다네요.
네, 그럼 저희 진짜 가볼게요. 안녕.
안녕.
네, 여기다 두고.
안녕 해봤자 어차피 저희로 갈 거야. 다시 인사할 수 있어. 아, 오늘 애들 정신이 없네. 우리 로시가 좀 많다. 야, 너네 점심 안 가져오냐?